등 뒤를 조심해.
발리라. 뭔 내기야.
아니면 죽음을.
일단 다 버리죠. 별로 필요가 없죠. 좋아, 좋아. 핸드 괜찮고요. 회전베기가 있기 때문에 대피하 재단 나와도 괜찮아요.
빛이 나를 보호한다.
종자.
제법인데?
잘 만났군.
대피하 재단이죠, 이거. 거의 100%. 그렇지. 회전베기.
그래, 당장 가자.
너무 잘 맞게 나왔죠?
난 제법인데?
약간, 카운터급 플레이였죠?
내 발명품이 마음에
동전 하나 낭비하게 한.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지.
난 싸움을
전멸의 비수. 제 거 이번 거 다, 네, 정리되겠네요. 아라시 나갑니다. 텐신 내려고 했는데, 조그만 거 자잘한 거 없애주기 위해서. 지금 이걸로 못 죽이죠, 이거를.
제법인데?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지.
절개를 쓰네요. 기습도 아니라. 때렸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저거 빨리 무기 없애는 게 저한테는 좋은데 안 하네요. 이번 턴에 광전사 기술자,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지.
예, 도끼 나왔죠. 좋아요.
제법인데?
이제 거품 무는 광전사는 이제 하나 하수인이 피해를 입을 때마다, 이거 필드에 있는 하수인이 피해를 입을 때마다 자기 공격력이 1씩 올라가요. 그래서 이제 마치 퀘스트 개나 아니면 밴클리프 같은 효과를 내죠. 근데 죽을 것 같네요. 기습에 뭐 맞지? 아, 이제 그 요원 쓰겠네요.
이 친구 혼내기.
3짜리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전쟁도끼로 잡으면 되죠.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이렇게 나오시겠다. 노스랜드도 나쁘지 않은데.
센진하고 도끼 나갑니다. 요원부터 잡으려고 했는데, 왜 요원을 잡으려고 했냐면 이제 그림자 밟기로 다시 가져갈 수가 있어갖고. 네, 근데 이제 피 이렇게를 남겨놓으면, 네, 이제 맞아도 피가 2 남기 때문에 기습을 하나 뺄 수 있거나 그렇게 되죠.
이건 어떨?
어떻게 도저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칼 뽑고 독 발라서 때리는 거. 기습? 오, 두 번 바르네요. 순간 저 이제 도끼가 이제 아키나이트 도끼가 됐어요. 일단 때려주시고. 무섭죠? 나갑니다, 노스핸드. 이러면 기습이라든지 요원이라든지.
제법인데?
그래서 저 칼을 무조건 빼게 되죠. 칼이 무조건 빠져요. 오, 혈기사라. 괜찮네요, 저는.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저는 이제 괜찮은 플레이죠. 근데 고맙다고 하죠, 저는. 왜냐하면 전진노랭 사령관하고 윈드러너가 있기 때문에
장난칠 시간이 없다.
얘를 하고 얘를 가져오죠.
모두 없애라.
고마워. 바로 공격도 할 수 있어요. 이게 돌진 효과가 붙어있기 때문에 가져오면 바로 공격이 가능해요. 이 두 개 효과가 전사한테 정말 좋아요. 윈드러너하고 전쟁노랭 사령관. 거의 이겼다고 봐도 무방하죠, 지금은. 돌진도 있고 네, 이제 도끼도 있기 때문에.
선택지가 정말 많아. 포기하겠어.
예. 쉽게 이기네요.